그냥 사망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전신으로 다 붕대를 감아놓으니까는 얼굴부터 정말 다 감겨 있으니까 사람이 어휴 정말 막 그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응.
진짜. 진짜 조상님이 도왔다는 생각밖에 진짜 그 생각이 진짜 절로 들더라니까요. 저희 시댁 어머니 아버님도 그 얘기 하셨어요. 진짜 야 이거는 진짜 조상이 도왔다고.
어.
이만하게 정말 다행인 거라고. 네 선생님.
오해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생님 남편분은 직장 다닌다는 거 하니까 다행이네요.
네 맞아요.
멀쩡히 걸어 다녀요?
예 걸어다니는 건 멀쩡히 걸어다녀요.
눈도 멀쩡해요? 눈, 코, 입도?
예 얼굴 쪽은 그래도 다행히 괜찮아요.
음. 이혼 안 당할 만하네. 원래 있잖아요. 잘생기면 봐주는 거예요. 눈, 코, 입, 얼굴 멀쩡하다고 하니까 절 이혼 못 하겠네. 얼굴이 문제가 생기면 바로 이혼해야 돼요. 씨, 못생긴 거는 못 봐줘, 나도.
아, 아, 아,
고생했어요. 옆에서 계속 뒷바라지 했어요. 뭐 병원 가가지고 들락날락거리면서.
아니, 들락날락거리긴 했는데 제가 간병을 온종일 한 건 아니고 간병인이랑 같이 한 거라서 그, 있다 했죠.
네. 네.
저는 애도 있고 하니까.
음.
네, 그래서, 네, 맞아요.
다행이네. 와.
아유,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대단하다.
그러니까요. 그래도, 어, 처음에는 되게 막막해서 시간이 너무 안 가는 것 같더니 그래도 차츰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이제는 퇴원을 해도 된다 하니 다행이죠.
야, 대단하다.
아유, 아니에요. 아유, 근데 정말 처음에는요.
네.
처음에 그 일을 당했을 때는 솔직히 좀 약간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내가 그래도 막 기도한다고 하고 좀 한다고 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들긴 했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차츰 이제 좀 지나면서 상처나 이런 것도 보니까 그래도 그 다리 쪽 한쪽만 심하게 다친 정도고 난 또 그래가지고 어 이게 저, 저릴까봐 다리 그런 장애 이렇게 남으면 또 어떡하나 그랬는데 그것도 아닌 정도라서 그래도 걷는데도 괜찮고 한데 이제 뭐 지금은 화상 당하는 그 빨갛게 이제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지금 다 빨간데 그게 이제 색깔 돌아오는 거나 이런 회복 속도나 이런 거가 좀 걱정일 뿐이지 일상생활하는 데는 그래도 할 수 있는 정도라서 그런 걸로 이제 보니까 이제 정신 차려보니까 와, 어떻게 보면 정말 죽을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네. 네. 음.
그 상황 자체가 막 가스 폭발 약간 일어나듯이 확 일어난 데다가 우리 신랑을 거의 이렇게 덮치듯이 이렇게 일어났는데 다행히 이제 그때 뭐 이제 안전핀까지 이게 뭐 이렇게 걸어놓는 게 있었나 봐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녹지 않았으면, 그게 타지 않았으면 빠져나오질 못해서 그냥 정말 사람이 다 탈 수 있었던, 그냥 사, 그냥 사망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게 이제 타버리면서 우리 신랑이 이게 빨리 나오면서 이제 다리 쪽만 이렇게 많이 그게 됐었던 거더라고요.
네.
처음엔 되게 막 온몸이 정말 <laughs> 다 붕대로 감겨 있어갖고,
막막했겠다.
네, 엄청 깜짝 놀라고 정말 막 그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막, 어, 얼마나 놀랬는지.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고 차츰 이렇게 회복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너무 많이 안심되고 감사하고 막 그런 거예요. 이만하게 정말 다행이다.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네, 정말로. 나도 이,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사람이 걸어 다니고 직장을 다닌대.
예, 예, 예.
왜 까,
예. 그래가지고, 어, 진짜 그때는 정말, 와, 조상님이 도우셨다. 나 그 생각했어요, 정말. 아, 정말, 그때는 정말, 아, 정말 도와주셨다. 이거는 도와주셨다. 안 그랬으면, 아, 정말 생각도 하고 싶지가 않네요.
음,
<laughs> 거기 화상 병원에 가잖아요.
네.
그러면 정말 얼굴도 타가지고 정말 일그러진 사람들도 많고,
이번에 현장 때문에, 어,
예, 예. 그런 사람들도 있고 한데, 우리 신랑은 그래도 그거에 비하면, 야, 진짜 감사하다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였어요. 그래서 저도 그저 빈 것이 정말 <laughs> 헛되이 되지 않았나. 아, 생각이 되더라고요. 아.
와. <laughs> 야, 드라마틱하다, 진짜.
정말 예, 정말, 와, 저도 얼마나, 나도 내 인생에 이런 일이 <laughs> 생길 거라고 이제 출장 갔다가 그렇게 다른 현장에서 다친 거다 보니까, 어, 진짜, 아, 큰일 날 뻔한 상황이었어요. 정말 솔직히 말하면 뉴스감에 나올 거였거든요.
음,
근데 우리 신랑이 그거를 크게 공론화 안 시키려고 일부러 일일구에 신고를 했으면 이게 뉴스감에 나오는 건데 기록되고 막 해가지고 그 상황에서도 어떻게 일일구에 신고를 안 하고 자기네 그 회사에도 혹시나 피해가 갈까 싶어서 그 다른 앰뷸런스를 불러가지고 이제 갔다는 거예요.
네, 네.
나는 정말 <laughs>
완전 영웅이네, 회사에서도.
예, 그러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 고마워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엄청 챙기겠네, 회사에서.
예, 그러니까 이게 좀 큰 사고긴 했어요. 그러니까 거기 다른 회사에서 이제 일어난 일이잖아요.
네,
이 출장 갔다가 근데 그 현장 그 거기 회사도 좀 큰 곳이어가지고 아마 타격이 되게 클 거였던 모양이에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산재며 이런 것도 다 해주고 아무 말 없이 그냥 이렇게 막 해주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저희 우리 신랑이 근데 참 그랬던 게 올해 그렇게 이번에 화재 사고 당하기 전에도 이제 두 달, 세 달 전에 다리 넘어져갖고 그 무릎 수술을 하고 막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런 일들이 두 번 이렇게 일어나고 하니까는 올해 어, 뭐가 있나.
뭐가 있지. 그래서 내가 선생님한테 계속 그거 뭐지, 시댁 쪽에 그 풀어줘야 된다고 얘기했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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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도, 그래도 선생님이 돈 없다, 힘들다 하니까 기도라도 하자고 해가지고 계속 빌어줬는데, 기도가 이 치성처럼이나 굿처럼 그런 효과는 보진 못해요.
어, 그래. 네, 네, 네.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나으니까 했더니 이게 이렇게 됐구만.
아, 그러니까요. 그게 끌렸던 이유가 있었나 봐요.
와, 음, 아휴,
아, 그러니까 일이 일어나려니까는, 예, 예, 뭐라도 막고 싶은 그게 있었겠죠? 그러니까 조상님이 도우셨다는 말이 이런 거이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이,
아, 진짜.
음,
진짜 조상님이 도왔다는 생각밖에 진짜 그 생각이 진짜 절로 들더라니까요. 저희 시댁 어머니 아버님도 그 얘기 하- 하셨어요. 진짜 야 이거는 진짜 조상이 도왔다고.
어,
이만하게 정말 다행인 거라고. 아 근데 정말 처음에는 아유 이런 줄 모르고 이제 처음에는 전신으로 다 붕대를 감아놓으니까는 <laughs> 얼굴부터 정말 다 감겨 있으니까 사람이 어휴 나 막 그랬죠.
예, 예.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내가 뭐 했냐 하면서 별별 생각 많이 들었을 거예요.
아, 예, 맞아요.
왜냐면 사람이 그때 닥치면 전부 다 합주기가 돼요.
예, 예, 예.
그냥.
어, 맞아요. 아,
합주기가 돼. 그때는 상황을 당장 처리하는 것만으로도 위대한 거예요. 진짜 와이프로서도 엄마로서도.
진짜, 예, 그때는 정말 그랬어요. 이게 수습이 돼가는 게 그래도 순조로웠어요. 어려운 거 없이 그래도. 다쳤으니까 화상이고 큰 병원이고 하니까 돈 문제가 가장 이제 저로서는 덜컥 겁이 났었는데 그런 것도 이제 해결이 되고, 아, 그래서 정말 이게, 이게 돌아가는 그거는 많이 도와주셨어요.
와, 회사에서 못 버리겠네, 이제.
회사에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네, 맞아요.
영구, 영구적으로 회사 다닐 수 있는 게 약간 찬스권도 생기기도 하고, 네, 우, 웃으면 안 되지만.
네. 예, 그래서 그랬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그때 왜 선생님이 저 이거 이- 처음 말씀드릴 때, 어, 왜 난 좋은 소식이라고 들리지?
네.
라고 하셨었거든요.
네.
근데 내가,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제 막 이런 암울한 소리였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갑자기 이제 이사, 저희가 일월 달이 원래 전세 만기였어요, 여기가.
네.
근데 연장하려고 했었죠.
네.
근데 갑자기 회사 측에서 이사를 하면 좋겠다. 자기네들이 도와주겠다.
네.
그러는 거예요. 매매로 이제 집 사서 가라. 대출 껴서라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겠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것도 삽시간에 이제 일어난 거예요. 거의 일주일 정도 오 일 내에 집 다 보고 다 계약하고 가계약하고 막 엄청 빠르게 그냥 그게 진행이 돼버린 거예요.
회사에서 집을 사줬네.
예, 그, 그쵸. 근데 회사에서 뭐 돈 보태준 거는 없지만 사실 저희가 이제 대출을 다 해서 할 거긴 한데, 근데 이제 중간에서 사실 이게 들어가야 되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았거든요.
네.
중간중간 이게 들어가야 되는 비용들이 있었는데 그 비용들도 다 회사에서 다 지원을 해줘서 다 이게 이사 가는데도 되게 순조롭게 돼가고 있고, 그래서 지금 얼떨떨한데 막, 예, 일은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좋은 소식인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나도 기억난다. 그 안 좋은 상황에서 선생님 좋은 소식이라는데요 이랬을 때, 근데 사람이 죽어나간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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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얼마나 놀랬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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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언밸런스한데, 하여튼 그 가운데서도 막 이사나 이런 것도 막 진행이 되고, 하여튼간,
예. 예. 사람이 죽을 뻔했다가 살게 되고, 그 다음에 회사에서는 영웅 소리 듣고 있고 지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그 다음에 남편이 뭐지 진짜 죽을 장애 판정 소리까지 들었는데 멀쩡히 회사 다닐 거래.
예, 맞아요. 정말 신기해. <laughs> 이제야 저는 좀, 어, 할 것 같아서 왔어요.
음.
아, 올해는 이제 모든 아이템은 다 있겠지. <laughs> 그래서.
아니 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또 이런 일들이 한 번씩 일어날 거예요.
음.
거기는 왜 시댁은 왜 다쳐요?
그러니까요, 맞아.
어, 계속 몸으로 치냐.
지금 어머, 어,
금전이나 재산이나 뭐 관재 이런 것도 아니고.
예, 그죠.
어, 왜 하필 몸으로 치냐. 본인도 이제 좀 느낄 거예요. 미래보살이 계속 시댁 풀어주라 했던 얘기가 뭐였는지.
예, 그래요.
그러면 이런 일들이 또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 겁먹으셔야 돼요. 우리 그 오예님은. 계속 꾸준히 빌어봅시다.
네.
어, 진짜, 어, 하늘이 도우신 부분이 많네요. 회사가 조금 크니까 이것저것 도와준 것도 감사하고.
네, 맞아요. 다른 사람도 이렇게 다쳤는데, 근데 회사에서의 대우라고 해야 되나?
네. 네.
그, 예, 그런 게 다르긴 했거든요.
네.
그러면, 아, 네, 그쵸.
회사에서 영웅 취급받구만.
뭐, 어.
이야.
그래가 정말 다행이었어요. 그래도 이번 일은 다행이었는데. 그래서 선생님, 제가 지금은 일을 그만뒀어요.
네.
이제 신랑이 이렇게 되고 나서, 이런,
그치, 일 그만둬야지. 그 뭐지, 화경에서는 그냥 본인 가게 차리거나 뭔가 자영업하고 남편 직장 다니고 그게 보여요.
네, 네. 그죠. 나 진짜 지금은 저도 그 생각 요즘에 들거든요.
그거 글로 갈 거예요. 빠르냐 늦냐 요 차이예요, 선생님.
그죠. 애 키우면서 사실상 내 가게에서 이렇게 하는 게, 어, 애 아플 때나 뭐로나 이런 것도 눈치 안 볼 수 있고, 그 생각을 저도 최근에 되게 들긴 하더라고요.
네. 아무리 봐도 가게 차린다 이렇게 나오는데 뭔 씨 가보정부사야 또 헤매게 생겼네. 진짜 이제 요즘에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일 년은 거의 했잖아요, 방송을.
네.
이제 좋은 소식들이나 조금 사람들이 리뷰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어요.
어, 어떤 거요?
예를 들어 맨날 무당하라는 소리 들었다가 나 만나가지고 살 것 같다. 선생님 만나서 다행이다.
음,
선생님 아니었으면 힘들었을 거다.
음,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요, 이제는.
음.
후기가 산더미로 오고 있어, 후기가.
아, 우와.
예. 오연님까지도 오시네, 세상에.
그러니까요. 선생님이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도.
아유, 제발 좀 남들이 얘기하는 천한 직업 하지 마시고 최소한 기술 가져가지고 내가 앉아가지고 어서 오세요 손님 할 수 있는 거 해.
네. 네.
허드렛일 처음부터 시작하면 결국 끝은 허드렛일이에요. 이 정도 얘기할게요, 선생님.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해요.
네, 그럼 끊을게요.
네.
안녕. 네.
네.